그럼 될 것 같은데?
어, 슬기. 어, 천사백오 호로 와.
뭐야?
This is for you.
와, 이게 뭐야?
Let me take this and get out of your way.
어, 뭐야? 다음 멘트가 약간 예상이 가는데?
어, 용씨도 찍어줘.
오빠?
어, 여기 용씨 바라보고 있어.
어, 뭐야? 헐. 고마워.
울어라, 울어라.
아, 고마워. 어, 나 손 떨려. 어, 뭐야.
아, 결혼 축하해.
아, 뭐야.
빨리 벗어. 어, 맞아.
얘들아,
하나, 둘, 셋. 어, 됐어, 됐어. Perfect. 야, 어떻게 그렇게 딱 갖다 붙였냐, 한 번에?
네, 한 열 번 붙였어 지금.
둘, 셋.
어,
어, so 예뻐, 가이.
원래. 어, 저거 내 카메라.
어,
어, 이거 이거 때문에 이거.
터뜨려?
어.
마셔, 마셔.
마셔.
아, 찍히고 있니?
둘, 셋, 우와. 이 성격에 아 그냥 막, 막 투박한 거 막 입고 올 것 같은데 막.
아, 오빠도 알아?
어, 알죠. 이거 그래서 일부러 이거 준비해달라고 한 거야.
아, 진짜? 아, 니네 알고 있었어?
계속 계속 연락하고 있었어.
한 삼 개월 전부터
아, 진짜?
어.
아, 내가 계속 알거든. 한 백 번을. 오빠, 나 이렇게 입고 가면 관종돼.
너가 파카를 딱 열었는데 가슴이
설리가 여기 있다가 부케는 나연이가 바, 받아주는 것으로 방금 내가 부탁을 했어.
맞아. 하나, 둘, 셋. 아 즐거워. 그거 나오는데.
얘들아, 이거 떨어지면 죽어 우리.
야, 이거 다시 켜놨어.
먹자.
이거 마셔, 이거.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이거 응?
찍고 있어. 찍고 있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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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우와. 얘들아 고마워.
야, 저게 더 중요한 선물이야.
이거?
음.
이게 뭔데?
응.
어, 거기.
어? 뭐야? 나 주는 거야? <laughs> 돈을 왜 줘?
신혼여행 때 갔어.
아, 나 돈 없는 거 어떻게 알고?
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들아 고마워.
아, 나 며칠 전에.
그래서 이 혐오 하면서 그걸로 막 유명해지고.
유명해지. 아, 근데 나 약간 완전 다른 얘기긴 한데 그거 우리 해보면 안 돼? 시작!
야, 근데 짱 재미없어서 계속.
긴장을 놓으면 안 돼.
삼,
사,
오. 와! 야, 주먹 이, 삼, 오,
사,
육.
너는 이렇게 눈치로라도 치겠다. 아, 너무 힘들어.
얘들아, 과자 먹자. 야, 이거 나 진짜 좋아해.
있나 봐 이러잖아.
얘는 잘할 수 있어, 내가.
이 하나.
어, bullshit.
이 하나.
Bullshit. I am all the bullies.
오, 두 개.
Bullshit.
나 빼고 다 진실을 말해.
팔 하나.
너무 고민하다 냈어. 팔 세 개.
팔 세 개? 응. 뻥. 아, 진짜? 나 구야.
다시 가져갈까? 어. 구 열두 개.
하나.
칠 세 개. 끝.
어.
와우.
얘 잘할 수 있어, 내가.
어디 보자. 장만아. 칠 하나.
팔 하나.
Bullshit.
뻥.
팔 두 개.
가져가.
육 세 개. A 세 개.
야, 뻥.
진짜? 야, 없으면 하나네.
오 네 개.
어, 가져가.
가져가.
아. Only got outsmarted. 사 네 개.
오 네 개.
이제 슬슬 내려놓고 있나?
칠 네 개.
팔 세 개.
구 네 개.
어? 구로 이겼네. 하나 끝. 대박이다.
이거 할래?
가자.
삼, 사, 오, 육, 칠.
아, 씨.
Super devoted.
아이고.
숫자들을 모두 사용해서 이십사를 만들어야 돼.
난 했어.
나도 했. 나도 했어.
어, 나 했어. 아, 나 사실 몰라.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사 아.
더하면은 이십.
로그까지?
응.
어. 아니, 로그까지 나오는 거야?
이게 뭐야? 아, 머리가.
해봐.
루트를 또 씌워. 어? 곱해.
루트도 하기로 했어?
Standard deviation.
그치, 그치. 어, 어.
Standard deviation.
어, 씨.
재밌다, 이거.
머리가 굳었다 진짜.
그냥 빨리 이직해서.
끝났다. 음. 대장정 아니야, 대장정? 진짜. 우리 작년에 만난, 아니 작년에.
올해 초, 올해 초.